동두천시의회는 이월 십삼일에 의원회의실에서 이월 중 의원 간담회를 개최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다섯 건의 안건과 동두천시의회 의원이 제출한 열한 건의 안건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듣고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집행부에서 제출한 기획감사담당관 소관의 동두천시 공공디자인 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다섯 개의 안건과 동두천시의회 의원이 제출한 동두천시 체육진흥조례안 등 열한 건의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과 함께 집행부와 의회 간 심도 있는 의견 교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이날 논의된 안건은 이월 이십육일부터 개최될 예정인 제이백팔십 회 임시회에서 정식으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 시청 상황실에서 진행한 이천십구 년 제일 차 공공디자인 진흥위원회가 실무부서와 관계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공공디자인 진흥위원회는 류범상 안전도시국장을 위원장으로 디자인, 건축, 도시계획, 조명 등 총 이십여 명의 전문가로 구성돼 있으며 동두천시의회 김운호 시의원과 정문영 시의원이 포함돼 공공기관이 설치하는 각종 시설물에 대해 공공성과 심미성 등을 심의 자문하고 있습니다. 금년 들어 첫 번째 개최되는 이번 위원회에 제출된 안건으로는 심의사항인 오공육공 청춘로드 간판 파사드 디자인 개발안이 있었으며 자문사항으로는 동두천시 보건소 별관 신축안, 산악레포츠 구간 정비사업안이 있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삼일 동두천 시민회관 체육관에서는 제육 회 동두천 전국 복싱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동두천시 복싱협회에서 주관하는 이번 대회에는 선수 이백여 명과 더불어 동두천 시의원들이 참석해 선수들의 사기를 높이고 격려했습니다. 이날 의성수 의장은 축사를 통해 선수와 임원, 동호인 가족을 환영하며 정정당당한 스포츠맨십으로 서로 간의 화합을 다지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는 말을 전했습니다.